세 번째 문제 자 리로는 생각이 안 나는데 로리 <laughs> 아 미친 거야 아, 응? 꼬리를 우리? 잘못 말한 거지 아 이게 세군님이 말해가지고 더 웃겼네 로리 아개웃기네 로리 아 프로젝트 로리. 새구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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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<세구> 로리. 좀 새로움을 주기 위해서 그러면은 님 이런 거 검색 뭘 찾으시려고, 이런 검색어를. 허, 진짜 무섭다. 음, 완전 무섭다. 뭐지, 완전. 음.